타이밍이 왔습니다. 네, 야놀자 관련된 테마주들이 다시 한번 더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미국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고 상장 준비한 지 이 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어, 웹툰 엔터테인먼트 네이버 웹툰이 상장에 성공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더 기대감이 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여기에 지금 야놀자가 어, 카카오 브이엑스 이제 스크린 골프 기업인데 어, 요거를 이제 인수를 하기 위해서 오천억 정도를 어, 자금 조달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스크린 골프 같은 경우에는 골프존이 우리나라에서 일 등이고 요 카카오 브이엑스가 이 등이라고 해요. 저는 골프를 잘 몰라서 네, 가-, 관련된 내용들 잘 몰랐는데 사실 저는 이거를 인수하려는 게 이걸로 돈을 벌겠다, 막 이걸로 사업을 확장하겠다, 그게 아니고 카카오 그 야놀자가 여러분들 숙박 레저 플랫폼이잖아요. 근데 사실 매출이 나오는 시즌이 정해져 있죠. 여름, 겨울 이런 식으로 어 약간 이제 플랫폼 기업들이기 때문에 좀 어 매출의 이런 변동성이 크게 많기 때문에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그런 어 좀 구멍을 메꾸려고 하는 어 추진이 아닌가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어 되고요. 사실 야놀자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먹었습니다. 네, 아이피오 이슈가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많이 먹었긴 했는데 다시 한번 좀 타이밍이 현재 오고 있는 상황이다. 자, 보시면은 아주IB투자, 네, SBI인베스트먼트 이 두 개만 보시면 돼요. 사실 투자금은 하나가 더 높은, <laughs> 하나랑 뭐 케이티가 더 높은데 일단 뭐 테마주들은 아주IB투자랑 에스비아이인베스트먼트가 가장 잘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번 이 상장 준비 여기에 어 사업 확대, 사업 다각화죠. 를 통해서 충분히 관련된 어 종목들 추가적인 탄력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자, 아주아이비투자입니다. 네, 상장 기대감에 네, 이천 원짜리 주식을 삼천육백 원까지 만들었죠. 주가를. 네, 올렸지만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다시 조정이 나왔단 말이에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다시 조정이 나왔고, 여전히 하지만 기술적으로는 네, 이 어, 전체적인 이평선 위에 남아있다. 삼천 원 이탈만 하지 않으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탈하더라도 여기에 보시면은 큰 매물대가 있습니다. 이게 유통비율이 삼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N자 패턴, 그리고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터진 적이 없습니다. 이거 한번 딱 터진 다음에 신고가 찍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N자 패턴이 거래량, 역사적인 거래량 보여주고 다시 한번 더 그 구간대를 밟으면 올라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거래량 터진 다음에 네, 주가 올린 다음에 여기 횡보하고, 여기서 좀, 어, 주가 횡보시킨 다음에 어디에 올라갑니까? 전 고점, 전 변곡점을 밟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서 다시 여기를 밟고 올라간 다음에 만약에 거래대금이 여기서 터진다. 여기서 터지면은 그 주식 같은 경우에는 네, 정말 크게 탄력이 한번 나올 수 있다는 점들을 좀 체크한다면 충분히, 어, 괜찮은, 어, 타이밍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말씀을, 어, 드리고 싶고요. 대장주는 아주IB투자, 그리고 에스비아이인베스트먼트도 괜찮아요. 네, 차트가 워낙에 괜찮죠. 네, 두 번의 윗꼬리가 한 번, 아, 최근에 한 번의 윗꼬리가 좀 크게 나왔는데, 요 윗꼬리를 통해서 물량들을 뭐 크게 변동시키지 않았습니다. 숨바퀴 팔백 원짜리가 네, 천 원에 있긴 하지만은 그게 조정이 나올 때 빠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오히려 물량이 쌓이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매물대가 전부 개인일 수가 없어요. 이 시가총액이 높기 때문에 어, 결론적으로는 여기에 들어온 어느 정도의 뭐 조막손이 됐든 뭐 어느 정도의 매수 주체가 됐든 한 번 더 슈팅을 해야지 자기도 또 팔 거 아닙니까, 주가를. 그래서 충분히 어, 올릴 수 있다는 점들. 다만 얘는 어, 이 시, 너무 시총이 작습니다. 네, 천육백억인데 유통비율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팔백억짜리 주식이다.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아주 아이비 투자 쪽으로 관심도를 조금 더 보는 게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 뉴스를 보시면 돼요. 이런 주식들은 뉴스 보고 어, 상장 추진 준비합니다. 네, 아이피오 준비한다 라고 뉴스 터질 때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다. 저는 그래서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 좀 저항 구간이거든요. 조정이 나와서 오히려 좀 싸게 요렇게 요렇게 좀 이분화하는 게 좋지 않나. 삼천 원 좀 떨어지면은 한번 사고 이천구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 정도 요게 올렸을 때 한 번 더 매수하면은 좀 괜찮은 타이밍이다. 이거는 추격 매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고점 매물대 한번 소환은 체크해 봐야 될 필요가 있, 있기 때문에 아주 아이비투자 같은 경우에는 네, 이분할로 산다면은 삼천 원 아래, 그리고 이천팔백 원에서 이천구백 원 구간대에서 어, 손절하든지 아니면 추매해가지고 비중 한 이분할 정도로 매수하면은 충분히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다만 어, 마지막으로 이 아주 아이비투자가 상장이 지금 벌써 이 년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년이 될 수 있다. 삼 년이 될 수 있다. 왜 삼 년이 안 될 거라 생각하죠? 삼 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이런 테마주 매매를 어느 정도 좀 잘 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게 아, 좋다. <laughs> 왜냐면 보시면은 이천일 년에도 제가 올렸단 말이에요. 야놀자 관련 테마 여기 상장한다고. 지금 이 년 넘게 지났죠. 삼 년 될 수 있습니다. 네, 다만 이번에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상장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들이 충분히 시장에 들어올 수 있다는 점들을 본다면은 야놀자에 대해서 어, 당장에 매수하기보다는 관심도 우리 같이 가지자라고 어, 올려드리는 컨텐츠라는 점들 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